아, 점유장님 이제 들리시나요? 음, 제가 네요. 아, 죄송해요, 여러분. 제가 아까 전에 그 누가 찾아오셔가지고 마이크를 꺼놓는 바람에 어, 지금 마이크 켰습니다. 이제 잘 들리시죠? 어, 점유장님이 저한테 피드백을 요청을 하셨어요. 그래서 점유장님께서 그 이제 요 음료수 일러스트레이터로 이제 보고 제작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요렇게 이미지를 켜놨고, 포토샵을 이제 제작을 하고 있었으니까 포토샵도 이제 보내주셨거든요. 음, 포토샵을 먼저 봐볼게요. 점유장님이 저한테 메일로 보내주셨는데 어, 제가 파일을 받은 지 조금 시간이 좀 지났어요. 지나고서 이 방송을 켰는데 제가 조금 늦게 킨 이유가 이 사진을 제가 수정을 했거든요.
일단 제가 임의로 그냥 이렇게 사진을 배열을 했습니다. 원래 여기에는 그 의류 쇼핑몰을 이제 제작을 하셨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모델이 이렇게 옷을 입고 있는 사진이 있었는데 일단 이거는 저작권 이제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까 제가 일단 이미지는 교체를 했고요. 그리고 이 업체명도 원래 있었는데 제가 일단 변경을 좀 해놨습니다. 왜냐면 요런 업체명 같은 게 이렇게 노출이 되면은 이제 뭐 허가를 받고 뭐 이제 노출을 하면 상관이 없을 텐데, 어 뭐 이제 알 수 없으니까 우선 일단 이름 같은 거는 좀